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엽입니다. 오늘은 일반 프리킥 어떻게 때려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확률이 올라가는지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좀 해드릴게요. 일반 프리킥은 의외로 쉬워요. 여러분들이 뭐 좌우 방향 설정은 어떻게 해야 되고 방향키는 어떤 걸 눌러야 되고 슛 게이지는 몇 퍼센트를 채워야 되는지 많이 고민하시는데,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면 여러분들도 프리킥의 성공률이 올라갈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프리킥을 때릴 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데 빠르게 처리하는 게 중요해요. 왜냐? 상대 수비수가 자신의 골키퍼가 지키지 못하는 그 공간에 들어가서 슈팅을 막는 플레이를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인데, 여러분들도 다 순위 경기나 친선 경기 하시면서 상대 수비수가 골문 안에 들어가는 것들을 경험하셨잖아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차는 키커로 바뀌자마자 혹은 프리킥 찬스가 나자마자 빠르게 처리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항상 명심하시고요. 좌우 방향 설정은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는 차기 직전 방향키는 위를 누르고 슛 게이지는 40에서 45%, 거리 상관없이 40에서 45% 채워주면 되겠는데, 약간 거리가 멀다 싶으면 45%로 채워주면 되고요. 약간 가깝다 그러면 40% 정도에 맞춰주는 감각을 여러분들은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지역에서는 왼발잡이, 오른쪽 지역에서는 오른발잡이 키커로 차시는 게 확률이 올라간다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왼쪽 지역에서 났을 때 오른발잡이로 때리려면 좌우 방향 설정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어떤 말인지 아실 것 같은데, 왼쪽 지역에서 났을 때 왼발잡이가 좌우 방향 설정이 필요 없기 때문에 바로 이 3번을 실행을 하시면은 프리킥 찬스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잖아요. 그런 이유로 왼쪽 지역에서는 왼발잡이, 오른쪽 지역에서는 오른발잡이 키커로 차시는 게 확률도 올라가고 빠르게 프리킥을 처리할 수 있다는 팁이 되겠습니다. 자, 이 설명을 일단 라커룸에서 보여드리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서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그 영상을 보시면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 오른발잡이 호날두의 프리킥 상황인데요. 지금 제가 이제 영상을 멈춰놓은 상황이고, 지금 보시면 오른쪽 지역에서 났죠? 오른발잡이 호날두가 프리킥을 준비 중이고, 이 벽 위로만, 이 지역으로만 찰 수만 있다면 골키퍼가 뛰어와서 다이빙을 해도 골이 들어가는 상황이 되겠죠. 여기서 슛 게이지는 45% 정도로 채운 거리인데, 이게 방송 화면을 캡처했다 보니까 게이지를 볼 수가 없네요. 이거는 일단 영상을 한번 확인할게요. 나자마자 빠르게 처리합니다. 들어갔죠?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자, 이 99번 선수 보이시나요? 상대방 99번을 커서 수비를 통해서 골문 안으로 들어가는 와중이었는데 제가 빠르게 처리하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못했고 반데사르가 다이빙을 뜨지만 결국에는 골까지 연결이 됩니다. 자, 99번 들어가는 거 보이죠? 하지만 프리킥이 빠르게 처리됐기 때문에 골이 들어가는 장면이었었고, 이번에는 왼발잡이가 왼쪽 지역에서 프리킥을 마무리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왼쪽 지역이기 때문에 왼발잡이로 제가 설정을 해서 빠르게 처리하는 상황인데요. 일단 영상 한번 같이 봐요. 가레스 베일의 프리킥이 약간의 운까지 따라준 상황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골대 안으로 들어가는 유효 슈팅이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상황이 만들어진 거겠죠. 빠르게 처리를 했고 상대방 수비수가 골문 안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처리하는 방법, 그리고 방향키를 위로 눌렀기 때문에 볼이 가다가 뚝 떨어지면서 골대 안으로 들어가는 상황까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호날두의 프리킥, 왼쪽에선 가레스 베일의 프리킥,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가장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것은 빠르게 처리하는 거, 그 다음으로 방향키를 위로 누르면서 슛 게이지는 40에서 45% 정도를 채우시는 게 이상적이겠고요. 왼쪽 지역에선 왼발잡이, 오른쪽 지역에선 오른발잡이로 차시는 게 좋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리킥 강의를 좀 해드렸는데 조금 더 세세한 QD 프리킥을 이번에는 QD 프리킥이 뭐냐? 벽 옆을 피해서 바나나킥처럼 이렇게 휘어서 차는 프리킥이 있죠. 그 프리킥은 어떤 식으로 하면은 성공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는 벽을 피해서 상대방의 골문으로 바나나 슛처럼 휘어 들어가는 QD 프리킥을 알려드릴게요. 이 프리킥은 약간 고난이도에 속하는데 이건 역시나 많은 연습을 해보시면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상대방의 마지막 벽, 왼쪽 혹은 오른쪽 공간으로 살짝 방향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벽을 피해서 때리는 프리킥이기 때문에 왼쪽에서 났을 때는 가장 왼쪽에 있는 벽, 그리고 오른쪽에서 프리킥이 났을 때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벽을 형성하고 있는 선수 오른쪽 공간으로 방향 설정을 미묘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왼발잡이는 방향키를 오른쪽으로 누르시는 거, 오른발잡이는 방향키를 왼쪽으로 해주셔야 벽을 피해서 상대방의 골문 쪽으로 볼이 빨려 들어가겠죠. 슛 게이지는 60에서 75% 정도로만 채워주시면 강하게 때리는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이 세 번째 방향키는 슛 게이지를 채우면서 입력을 하셔야 돼요. 만약 방향 설정을 그 벽 왼쪽이나 오른쪽 빈 공간을 노리기 위해서 방향 설정을 해놨는데 슛 게이지를 채우기 전에 방향키가 입력이 돼버리면은 제가 설정해놨던, 여러분들이 설정해놨던 방향 설정이 틀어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커브 프리킥이 아니라 상대방의 벽 혹은 상대방의 골라인으로 그냥 아웃되는 프리킥이 나오기 때문에 방향키 입력을 슛 게이지를 채우면서 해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이런 것들을 다 완벽하게 수행을 하게 되면 어떤 프리킥이 나오게 되는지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프리킥이 났고 하메스의 프리킥인데 일단 이렇게 프리킥 찬스가 나면은 이런 상황이 나오죠. 여기서 이 가장 왼쪽에 있는 요 선수의 바로 요 공간으로 방향 설정을 해줍니다. 살짝 틀었죠? 틀자마자 Q키와 D키 눌러서 슛을 때리고 게이지를 채우는 동안 방향키 오른쪽을 누른 거예요. 리플레이를 보시면 볼이 휘어서 빨려 들어가죠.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리킥이 나면 벽을 형성하고 있는 요 왼쪽 지역을 노려서 볼을 휘어 들어가게 하는 프리킥을 노릴 거기 때문에 방향 설정 해줬고요. 요 정도 방향 설정 해주고 Q키와 D키 그러면서 방향키 오른쪽 누르면서 프리킥을 때리면 이런 식으로 휘어 들어가는 커브 프리킥이 완성이 됩니다. 이 프리킥은 골문 안으로만 들어가면은 무조건 성공하기 때문에 익혀두시면 굉장히 유용하겠죠. 마지막 복습. 왼쪽 설정하고 벽을 피해서 Q키와 D키, 방향키 입력까지 완벽하게 수행하면 이런 식으로 낮고 휘어 들어가는 강력한 프리킥이 완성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참고하시라고 영상 한번 다시 돌려놓을게요. 살짝 피해서 때리는 프리킥. 자, 이 프리킥을 여러분들이 익히시기에 된다면은 상대방 감독들에게 프리킥 진짜 잘 때리신다, 여러가지 칭찬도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요. 프리킥 스페셜리스트가 되기 위한 프리킥의 마지막 관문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약간 고난이도의 프리킥인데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다 보면 분명히 마스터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방향키는 좌우 방향키, 그러니까 때리면서 휘어 들어가게 하려면은 좌측이나 우측 방향키를 눌러줘야 되잖아요. 그 방향키 입력은 슛 게이지를 채우면서 해야 내가 첫 번째 했던 공간 방향 설정이 틀어지지 않는다는 거, 이걸 명심하시고 경기 안에서 활용을 하시면 프리킥 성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재밌고 또 다른 팁이 될 수 있을 만한 영상을 들고 찾아올게요.